산양우리 옆에 있는 작은 비닐하우스가 자연인이 지내는 곳입니다. 자재가 생길 때마다 조금씩 보수하면서 살고 있죠.
어이구, 샤, 실례했습니다.
여기가 내, 내가 기거하는 거실.
아,
처음에는 이거 천막 이거 하나만 짓고 살았지.
네. 오,
비가 오면 비가 새지, 바람 불면 후들거리지.
음,
필요에 의해서 하나하나 갖춰 나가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만들어진 거지.
네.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지내신 지는 얼마 되셨습니까?
다른 데 산속에서 한 팔 년 살다가 여기 들어온 지는 지금 뭐 삼 년 돼가고 있어요.
네.
전에 살던 곳에서 터널 공사를 하는 바람에 이곳으로 옮기게 되셨는데요. 사는데 필요한 것들을 다시 하나씩 만들어가고 있지만 혼자라 시간이 좀 걸리죠.
근데 이제 생활하시면서 다소 불편한 점은 좀 많으시겠어요.
많이 불편하죠. 뭐 수도 시설도 없지.
음, 그렇죠.
뭐 그러니까 뭐 하나 시설 하면 또 다 냄비 들고 계곡으로 가야 되지. 갔다리 왔다리 갔다 왔다 해야 되지. 불편한 게 상당히 많은 게 아니야. 이제 여기다가 집도 이제 바로 옆에다가 집도 이제 자그마하게 집도 제대로 짓고, 그래서 가족들도 이제 오고 싶어 하-, 한다면은 가족들도 이제 와서 같이 살아야지.
음, 네. 음. 앞으로의 계획에 있어서 좀 차츰차츰 진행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지. 시간에 따라서 하나하나 발전하겠지.
네. 음.
개척이니까 이제부터 시작이.
네.